가성비가 좋은 풋살화를 찾으시거나 또는 맨땅, 인조잔디가 누워있는 구장에서 축구나 풋살을 많이 하신다면 이 제품에 집중해주세요. 이 제품은 제가 오사카에서 약 오만 원에 구입해온 푸마 넷핏 이 점 삼 티티 모델입니다. 이 제품의 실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약 사 개월 정도 사용하였습니다. 제일 좋았던 점은 커버 슈팅을 했을 때 발톱이 깨지거나 많이 아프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전에 신던 풋살화는 커버 슈팅을 했을 때 발톱이 깨지거나 발가락이 아픈 경험을 너무 많이 하였기에 커버 슈팅을 안 했습니다. 이 제품을 신고서는 커버 슈팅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풋살의 재미가 커졌습니다. 두 번째는 저는 발볼이 넓은 편입니다. 또 발등이 솟아있는 편이라 항상 어떤 풋살화를 신던 불편했습니다. 근데 이 푸마 넷핏 이 점 삼 티티의 경우 끈을 조절하여 넓힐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에 넓혀서 신었을 때 상당히 좋은 착용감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는 맨땅과 천연잔디, 인조잔디 세 가지의 운동장이 있습니다. 사실 일반 아마추어는 맨땅 또는 인조잔디에서 축구나 풋살을 하게 됩니다. 인조잔디의 경우 잔디가 누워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어 생각보다 미끄럽습니다. 이 푸마 넷핏 이 점 삼 티티 모델의 경우 맨땅과 짧은 인조잔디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스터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짧은 인조잔디에서 달리거나 방향전환했을 때 많은 미끌림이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터치감입니다. receiving을 받거나 또는 드리블할 때 만족스러운 터치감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오만 원이라는 풋살화가 터치감이 이 정도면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단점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너무 무겁습니다. 밑창이 생각보다 두껍게 되어 있어서 무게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체감상 잘 못 느끼지만 주변에 있던 코치님들이 직접 보시고 풋살화가 너무 무거워 보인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확실히 손으로 들어봤을 때도 무게감은 있는 편입니다. 두 번째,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제가 이백오십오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 풋살화의 경우 이백육십입니다. 정 사이즈보다 한 치수 크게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리뷰는 제가 직접 신고 제가 좋았던 부분을 리뷰한 것입니다. 코볼, 발볼 넓음, 터치감, 맨땅과 짧은 인조잔디, 이런 부분이 저는 너무 좋게 와닿아서 단점인 무게감과 사이즈는 중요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또한 가격이 너무 나쁘지 않아서 이 풋살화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직접 신어보고 제가 느낀 점만을 가지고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느낀 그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약 칠만 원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으며 중고로는 약 오만 원에서 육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연습 때 사용하는 축구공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